통일을 수다로 풀어보는 삼촌들의 통일수다방 이 왔습니다. <laughs> 자, 요즘 우리가 이제 팟캐스트에서 유튜브로 넘어오면서 신설된 코너들을 신선설렁탕, 네, 이거
야, 네. 네. 신설동. 네. 자,
맞다 하고.
드러내고, 자, 새롭게 만들어진 기획된 코너가 있죠.
네.
뭘까요?
그건 바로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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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네, 속도전 토크입니다.
속도전 토크.
네, 자, 속도전 토크는 북한이탈주민, 뭐 통일, 북한과 관련돼서 내가 이런 질문을 해도 되나? 하곤 뭐 이런 엉뚱한 질문이라든지 이런 질문을 누구한테 해야기 좀 이렇게 애매한 질문들 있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런 질문들을 저희에게 보내주셔요. 사람들이 저희에게 보내주신 그 질문들을 가지고 저희가 아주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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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변해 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사실 그 질문들이 어떤 질문이 저희는 큐카드를 받기 전까지 몰라요.
어?
서로도 몰라요.
예, 예, 저도 몰라요.
아, 안 알려줘요?
저도 모르고 받자마자 바로 1분 안에 빨리빨리 얘기해야 돼요. 여러분들 우리 질문지를 받자마자 바로 이게 타이머가 작동돼요.
아, 이게 질문을 갖고 우리가 빠르게 답변해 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질문 자체도 빠르게 오고 우리가 또 빠르게 답변을 하는.
네. 네네네. 그래서 어떤 질문인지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준비된 게 없어요. 그냥 받고 바로 얘기해야 돼요.
아니, 잠깐만.
자, 그러면 속도전 토크니까 이 소개도 여기까지만 합시다.
말 그대로 속도전 토크예요. 네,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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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.
어떻게 보면 거의 우리의 임기응변을 보는 거죠. 우리가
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손 들고 빨리 대답을 하는 거예요?
아니요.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야기를 하고 나머지 그 둘은 나가 있어야 돼요.
아,
그러니까는 밖에서 이 질문이 뭔지도 몰라요. 듣지도 못해요. 저 밖 유리창으로만 그냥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아, 얘기하고 있구나 그냥 보기만 할 수 있어요.
어,
그러니까 완전히 우리 서로 짤 수도 없고
아, 한 명씩 한 명씩.
예, 정말 철통 같은 보안이 우리 또 삼촌들의 통일수다방에
조율되지도 않은.
아, 누가 똑똑한지 티가 나겠네, 이번에.
있습니다.
아, 좋아요.
<laughs>
진짜 또 이렇게 얘기하면 나 또 자신 없지 또.
자, 갑시다. 자, 그럼 한번 해봅시다.
자, 매도 먼저 맞겠다고 저 먼저.
아, 안 끝났어? 안 끝났어?
그러니까 저 먼저 할게요.
네,
네,
자, 그래요.
장윤서 갈까요?
그럼 두 분은 일어나서 <laughs> 예, 밖에서 기다려 주시고요.
아, 네. 자, 화이팅. 자.
짜이찌엔.